이번 영상은 전신 근력 키우는데 아주 좋은 전신 운동입니다. 몸을 바로 세우고 각각 반대편 팔꿈치 잡고 좌우로 천천히 내쉴 때 기울여 줄 거예요. 발바닥부터 하체, 몸통 차곡차곡 잘 쌓았고요. 약간 뒤로 버티듯이 몸을 펴면 겨드랑이 쪽 시원해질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아랫배 이용해서 좌우로 크게 팔을 돌려서 앞숙이기 상체 떨어집니다. 발바닥 잘 세워서 허벅지, 엉덩이, 허리 시원하게 좀 당겨주세요. 지금 여기서 자극받는 것들 뒤에서 또 이 차, 삼 차 자극받습니다. 호흡은 아주 크고 깊게 그대로 삼각다리로 연결했어요. 다리 먼저 밀고 허리 등 펴서 크게 비틀어요. 그래서 허벅지랑 이 아랫배가 가까워지도록 골반을 조금씩 끌어당기는 겁니다. 자, 등을 자꾸 펴보세요. 지금 거울 모습이랑 지금 카메라 앞에 모습이랑 잘 비교해 가면서 보세요. 자, 반대편도 천천히 일단 삼각다리, 다리 미는 힘이 먼저예요. 그래서 종아리도 좀 시원한 거 체크하고 거기서 호흡 맞춰서 허리 등 펴고 그리고 이렇게 비트는 거예요. 허리 등을 펴서 천천히 비튼 거고요. 그래서 지금 하면 할수록 허벅지랑 아랫배가 자꾸 가까워지도록 골반을 쓰는 거거든요. 다리부터 먼저 밀고 상체를 쓰는 겁니다. 요거는 오늘 보실 영상에서 계속 쓰일 힘이에요. 자, 이제 다리를 옆으로 골반보다 한 두 배 이상 정도 넓게. 그래서 오른발을 지금 바깥으로 완전히 열어놨고요. 다리를 기역자로 숙여볼게요. 굽혀볼게요. 엉덩이까지 힘 모두 들어갑니다. 여러 번 up down 하면서 그 힘을 좀 확실히 붙여주세요. 왼다리도 오른다리도 모두 엉덩이까지 확실한 힘이 받쳐야 돼요. 지금 오른다리 기역자 굽히는 거 엉덩이 힘 안 쓰시면 허벅지 앞쪽만 계속 그 힘이 몰리거든요. 힘이 한쪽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하체 지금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지게 해야 돼요. 여러 번 반복하시다 보면 그 느낌이 잡히거든요. 자, 여기서 세팅해 놓고 그대로 기역자 이 자세를 몸에 일단 호흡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하면서 기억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하체 힘이 먼저예요. 무조건. 그 다음에 가볍게 팔 얹고 옆으로 쭉 당겨줍니다. 그래서 발끝에서부터 손끝까지 옆선은 강하게 당길 거고요.
그 힘이 길을 잃지 않도록 몸통 힘으로 잘 조절하고 있어야 돼요. 등 폈고, 자, 그대로 무릎 펴서 삼각 자세 뻗어주세요. 이 자세는 무조건 양 다리 힘 밀고 있는 거 먼저, 그 다음에 배꼽 몸통 쓰는 거예요. 그리고 등을 자꾸 펴주셔야 돼요. 그게 지금 전체적으로 오늘 공통적인 힘의 쓰임입니다. 천천히 제자리 오면 다시 한번 갈게요. 하체 힘이 가장 큽니다. 내려가서 이 자세 기억시켜주고 엉덩이까지 확실히 힘 잡고 몸통까지 힘 채워진 것 확인되면 옆으로 살짝 기울일 거예요. 올려놓은 오른쪽 팔은 그냥 걸친 거예요. 살짝 얹어놓은 거지 어깨로 힘을 지탱해버려서 목이 짧아지지 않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선은 계속 크고 굵게 뻗어갑니다. 그래서 하체가 가장 커요. 그 다음에 몸통으로 조절합니다. 삼각자세. 이 자세에선 다리 미는 힘을 쓰지 않으면 계속 위에서 눌려서 가장 지금 위험할 수 있는 데가 무릎이에요. 그래서 삼각자세 하실 때는 반드시 다리 펴서 일단 밀어주세요. 그 힘이 가장 중요해요. 자, 정면 선 박쥐 자세로 내려갑니다. 역시 다리 미는 힘 먼저. 그리고 이렇게 숙이면 허벅지 뒤 엉덩이 허리까지 정말 아주 강하고 시원한 스트레칭이 나와요. 거기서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면 조금 더 안쪽으로 자극 부위가 이동합니다. 발 뒤꿈치 이렇게 계속 발목 니은자로 밀어줘야 돼요. 거기서 배꼽 몸통으로 방향을 이동하면 돼요. 다리 먼저 만들어 놓고 배꼽 몸통으로 천천히 조금씩 조절하면 돼요. 한 번에 큰 힘을 쓰려고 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다시 그대로 선 박쥐. 자, 올라오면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지금 힘 쓰는 순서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왼다리가 이번에는 기역자잖아요. 엉덩이까지 전체적인 힘을 꼭 이렇게 퍼뜨려 주세요. 힘을 골고루 써야 돼요. 그래서 엉덩이까지. 그 하체 위에 몸을 세우는 거지. 예, 그게 이제 순서가 바뀌면 좀 불안해요. 자세도 오래 못 가고요. 힘을 오래 못 버텨요. 그래서 이렇게 up down 몇 번 하시다 보면 힘이 좀 안정이 됩니다. 자꾸 느끼면서 하는 거예요. 자, 그대로 내려가면 호흡 한 두세 번 정도 해서 요 자세에 충분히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자, 어깨는 자꾸 넘어가는 중이고요. 그대로 기울여 주세요. 자, 끝에서부터 끝까지 뻗어내고 지금 두 다리 모두 엉덩이까지 전체적으로 힘이 분포돼 있고 자, 목이 짧아지지 않도록 몸을 잘 써주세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등을 계속 펴고 있습니다. 호흡은 절대 내, 망가지면 안, 돼, 안 돼요. 자, 삼각자세. 자, 다리 힘줘서 일단 뻗고 제대로 밀고 나서 몸통의 힘으로 조절하세요.
그러니까 하체 힘이 가장 크고 굵어요. 이 머리 쪽으로 오면 올수록 옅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의 명암을 잘 조절해 보세요. 세팅해 놓고 다시 천천히 내려가서 하체부터 충분히 세팅이 되고 몸통 힘 체크되면 지금 등의 힘도 많이 붙는 거거든요. 그대로 기울여서 끝까지. 지금 하체 몸통으로 이 오르내리는 걸 조절하고 있어야 돼요. 힘에 쓰는 순서가 그 이렇게 순서대로 써야 힘 조절하기도 쉬워지고요. 무너지지 않아요. 천천히 삼각다리, 무조건 무릎 펴서 밀었고요. 허리 등을 이렇게 잘 펼 수 있어야 돼요. 만약에 너무 이 자세가 무리된다 그러면 손은 무릎 핀, 무릎 위 허벅지 잡아도 상관없으니까 예, 이렇게 자꾸 허리 등을 펴려고 해야 됩니다. 호흡이 가빠지지 않아요. 내 호흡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가볍게 올라와서 그대로 선박쥐 자세, 요 자세 이름이 선박쥐 자세예요. 골반 높이 똑같은 거 보이시죠? 자, 그대로 내려서 발 뒤꿈치 밀고 발목 니은자. 지금 허벅지 안쪽으로 자극 부위가 조금 더 이동해 오거든요. 안쪽으로. 이걸 이제 배꼽 몸통으로 조절해 가는 거예요. 어깨는 가벼워요. 다리 먼저 밀고 배꼽 몸통으로. 아주 시원할 겁니다. 지금 보시는 전체적인 프로그램은 안 쓰는 데가 없거든요. 자극받지 않은 곳이 없어요. 그대로 뒤로 삼, 시옷자. 자, 밀어내고요. 아랫배, 꼬리뼈 이쪽이 중심 힘이에요. 그대로 내리면서 천천히 아기 자세. 오늘 보신 요 프로그램 한 두세 판 정도 반복 진행하시면 아주 좋은 충분한 하루 운동이 될 겁니다. 요가필라분다 마칩니다.